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천광역시장 유정복입니다. 먼저 전국의 대학 총장님들을 이렇게 모시고 제가 인천에서 모시게 돼서 대단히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인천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에게 뭐 시정 방향 이렇게 돼 있지만은 우선 첫째는 시간이 굉장히 짧게 주어져서 제가 그렇게 설명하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인 얘기를 조금 말씀을 드리고 또 그래도 인천에 오셨으니까 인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고 또 우리 지금 총장님들이 갖고 계신 관심이 무엇일까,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하는 문제에 대해서 제 소견을 말씀드려서 가급적이면 15분 시간을 주어졌는데 그 시간에 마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먼저 인천에 오셨기 때문에 인천 얘기를 짧게라도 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래도 인천에서 이렇게 세미나까지 하셨는데 인천을 이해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global top 10 city 인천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제가 인천의 역사를 아주 짧게 압축을 시켜봤습니다. 인천은 1883년에 제물포항 개항으로 대한민국 근대화 산업화를 출발시킨 곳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최초의 역사가 가장 많은 곳이 인천입니다. 여기서 철도도 시작되고 고속도로도 시작되고 각종 현대 근대 문물, 우체국, 전화국, 뭐 관측소, 심지어 축구, 야구 경기부터 시작해서, 왜냐하면 개항을 통해서 외국인들이 들어와서 이제 생활을 하면서부터 시작됐기 때문에 바로 대한민국 근대화의 출발점이다. 이것이 인천으로서는 제1개항입니다. 그리고 제2개항은 바로 이곳 영종도에 여러분들이 계신 인천국제공항이 2001년도에 개항돼서 대한민국을 그야말로 글로벌 국가로 성장 발전시키는 그런 주도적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제 이것을 뛰어넘어서 제3개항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제가 이걸 말씀을 드리면은 지금 말씀드렸다시피 1883년에 개항이 돼가지고 1899년도에 경인철도가 처음으로 이제 개설이 됐고, 그리고 경인고속도로, 그리고 1950년도에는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오늘의 자유 대한민국을 존재케 했던 것도 또 인천의 역사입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는 인천시 인구가 300만을 넘어섰습니다. 지금 아마 서울, 그 다음에 부산 다음 인구인데 부산이 아마 326만 될 겁니다. 그리고 대구가 230만, 그리고 나머지 광역시들이 150만 또는 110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부산이 389만 시절까지 갔었습니다만 인구가 그 당시 인천이 100만 대였을 때 이제 인천이 급속하게 도시가 커지면서 300만을 넘어섰고 여기에 외국인이 15만 명이 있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 볼 때는 지금 지역경제 GRDP는 부산을 넘어서 우리나라 제2의 경제도시가 됐습니다. 이것이 이제 인천의 현 주소고 또 인천에는 15개 국제기구라든가 200여 개의 글로벌 기업들이 있고 또 지난해에는 재외동포청이 유치되는 등 그야말로 국제도시로서의 면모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이제 다른 건 얘기 드리지 않고 지금 얘기 쭉 뒤에 있는데 그거 다 생략하겠습니다. 인천이 이런 역사를 갖고 있고 오늘날 이런 정도의 글로벌 도시로 커 있는 도시다. 이것만 말씀을 드리고 그 결정적인 경우는 아까 제1공항, 제1개항, 제2개항 했듯이 제물포항 개항과 인천 국제공항 개항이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졌는데 여기에 있는 그 인천국제공항은 지금 여객 규모 세계 5위고 화물 세계 2위입니다. 이제 금년도 4단계 사업이 되면은 1억 600만 명이 이용하는 세계 3대 공항이 바로 인천국제공항입니다. 총장님들 해외를 많이 나가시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서비스 평가에서는 전 세계 서비스 평가 세계 12년 동안을 연속 1위를 해서 이제 제외 대상인 공항입니다. 우리 인천공항만한 공항은 전 세계 제가 다녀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런 정도의 엄청난 그 인프라를 갖고 있는 바로 국제공항이 오늘날 같은 송도, 영종, 청라와 같은 국제도시를 만들고 이런 비약적인 성장을 이루게 됩니다. 제가 한 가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인천을 다른 도시하고 비교했을 때 개념을 정의하라 하면은 바로 창조도시입니다. 도시문화 창조도시입니다. 서울은 분명히 인구가 많고 수도입니다. 그러나 관리형 도시입니다. 인천은 바로 만들어가는 도시입니다. 그 대표적인 게 바로 공항도 영종과 용유 사이에 바다를 메워서 공항이 됐고 지금 송도 국제도시는 이게 부천시 면적하고 똑같습니다. 소수점까지 53.4평방킬로미터. 이 부천시 면적이 100% 매립해서 송도 국제도시가 된 겁니다.
청라도 매립해서 바로 청라 도시가 됐습니다. 인천은 이 창조형 도시라고 하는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바로 무한한 발전 가능성과 잠재력이 있고 이것을 토대로 세계 10대 도시를 향한 발걸음을 내딛고 있다. 이 글로벌 top 10 city가 야심차게 추진되는 도시가 바로 인천이다. 이렇게만 이제 개요를 설명을 드리고 이 눈부신 성장과 발전은 바로 영종을 비롯해서 송도, 청라 그리고 원도심 활성화를 야심차게 지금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부산이나 대구나 광주나 대전도 보면은 원도심이 굉장히 쇠퇴해 있죠. 이렇게 갖고는 안 된다. 그래서 인천은 바로 제물포항 개항으로 대한민국 근대화를 시작한 제물포 지역, 지금 중구 동구 다 제물포구로 새로 출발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대한민국의 광역시에 서울도 중구가 있지 않습니까? 방위명칭 구가 있는데 인천은 이제 서구 하나 남고 2020년까지 서구도 명칭을 변경합니다. 방위명칭 구가 없는 대도시가 바로 인천이 되는 겁니다. 바로 이 영종은 영종구가 됩니다. 2026년 7월 1일부터. 그래서 제물포구, 영종구, 검단구 이런 식으로 해서 방위 명칭이 없는 그런 우리 지방정부가 이제 최초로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인천 얘기를 하려면 제가 몇 시간을 못 하겠습니까? 근데 총장님들 이 생각하시는 이제 고민이 있으실 거고 이럴 것 같아서 지금 더 이상 인천 얘기는 이제 이것으로 개략적인 것만 말씀드리고, 우리 총장님들이 정말 저는 우선 존경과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오늘을 이렇게 만드는 것은 분명한 사실은 교육의 힘이 바로 오늘날의 대한민국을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거는 총장님들이 현장에서 애쓰시는 그 결과라고 생각해서 정말 이 자리를 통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 결과 우리가 어떻게 됐느냐? 얼마 전에도 발표 났지 않습니까? 5천만 이상 인구 중에서 국민소득 6위가 대한민국 아닙니까? 미국, 독일, 영국, 프랑스, 이태리 다음이 한국입니다. 군사력도 세계 5, 6위입니다. 수출도 세계 6위입니다. K-팝, 한류가 어떻습니까? K-팝, K-food, K-culture. 정말 놀라운 세상을 만들어 온 것이 대한민국 아닙니까? 삼성과 LG TV는 전 세계 시장 점유율 50%가 넘고 또 현대 완성차, 현대기아 완성차는 세계 5위에 해당되고 이 모든 것이 아주 짧은 시간 내에 압축적으로 이루어졌는데 이것은 교육의 힘이었다. 이것은 부인할 수 없는 진실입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현주소 국민들은 행복한가? 우리의 미래는 확실한가? 이 부분에 대한 문제 아니겠습니까? 안타깝게도 OECD 국가 중에서 자살률이 제일 높고 그 다음에 행복지수 비율이 가장 낮은 나라가 대한민국입니다. 1년에 자살자가 13,000명이 넘습니다. 교통사고 사망자가 2,500명밖에 되지 않습니다. 이게 40년 전에는 완전히 반대였습니다. 교통사고 사망자가 10,000명이 넘었고 자살률은 2, 3,000명이었는데 지금 이런 현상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 대한민국의 현주소입니다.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이 고민이 있는 겁니다. 어떻게 이 세상을 다시 치유할 것인가? 그리고 또 하나 고민이 있지 않습니까? 이 지구가 겪는 기후변화에 따른 문제, 위기, 그리고 국내 최대 위기는 저출생 문제입니다. 지난해 출생한 아이들이 23만 명인데 작년에 대학 수능 시험 본 학생이 50만 명입니다. 어떻게 될 겁니까? 1년에 군대 가야 될 자원이 25만 명입니다. 합계 출산율이 작년에 0.72명은 전 세계 236개 국가 중에서 꼴찌입니다. OECD 국가 중에서는 압도적 꼴등입니다. OECD 국가에서 우리 다음이 1.2인데 지난해 4, 4분기 0.6명대, 이게 우리나라의 현주소입니다. 저출생, 고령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는 이렇게 문제를 야기시키는데도 우리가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다는 이 부분입니다. 이것은 정치적인 문제가 있고 우리 사회 갈등을 치유하기 위한 우리 모두의 노력에 부족함이 있는 겁니다. 여기서 저는 총장님들께서 정말 우리 힘을 모아서 이 대한민국의 문제를 극복하고 더 미래의 큰 나라로 만들어가야 되고 국민 행복 시대를 열어가야 되지 않는가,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뭐 할 일이 수없이 많겠지만은 대학이 사실 교육의 기관이고 총장님들은 교육을 어떤 방향으로 하는 것 못지않게 대학 경영에 얼마나 또 관심을 많이 가지셔야 됩니까? 얼마나 골치 저출생 문제로 인해서 대학이 붕괴 위기에 있는 이걸 극복하기 위한 것이 총장님들이 얼마나 힘드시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대학의 본연의 사명은 교육을 통해서 어떻게 사회를 건강하게 만들고 미래에 경쟁력이 있는 대한민국을 만들어갈 것인가, 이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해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겪고 있는 이 갈등의 가장 본질적인 요소, 문제의 핵심을 짚어서 우리가 대학에서도 이런 방향에 대한 교육 내지는 지성을 모아나가는 일이 필요하지 않은가, 저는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굳이 말씀드린다면 이 사회 갈등을 치유하기 위한 사회 정의가 실현돼야 됩니다. 정치적 진영 논리에서 이렇게 힘들게 하는 이 구조를 어떻게 깰 것인가에 대한 진짜 진지한 고민이 있어야 됩니다. 저는 뭐 정치권에서 저도 국회의원도 여러 번 했고 중앙정부에서 일도 했지만은 정말 정치인의 한 사람으로서 심각하게 오늘의 문제를 보고 있고 저부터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정치적 이기주의에서 벗어나는 이런 교육 시스템이 되지 않고는 아무리 훌륭한 인재를 양성해본들 이 문제를 극복할 수가 없다고 저는 단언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겪고 있는 이런 그야말로 극심한 갈등 구조, 진영 논리, 정치적 이기주의, 뭐 국회 만능주의, 그리고 특권주의, 이걸 깨지 않고는 대한민국이 더 나아가기 어렵다. 저는 이런 진단을 하고, 뭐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그냥 큰 틀에서의 담론만 제기하는 걸 이해해 주시고, 앞으로 인천시에서는 저는 시정과 동시에 사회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제가 노력을 하는 사람입니다. 저출생 대책도 작년에 1억 플러스 아이드림이라는 최초의 정책을 발표를 해서 정부가 제가 얘기한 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용산에다가 출생 전문 출생을 다루는 수석을 두도록 하고 정부 이거에 대한 통합적인 기구가 둬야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께서 용산에 저출생 관련한 수석제를 신설하고 정부에는 저출생 대응 가족부를 둔다고 이미 발표를 하셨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 아까 RISE 산업 얘기하는데 실제적으로 국가 보조금 체제가 모두가 백화점식 산발적 형태로 돼 있기 때문에 정책 체감 효과가 없는 겁니다. 이것을 통합보조금 체제로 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1년에 작년에 50조를 쏟아부었습니다. 2006년부터 380조를 저출생 대책으로 쏟아부었지만은 전 세계 꼴찌입니다. 그럼 왜 그런지를 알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통합보조금 체제 갖고 지금의 잘못된 이런 시스템을 고쳐야 된다. 이것이 이제 말하면 저출생 대책이고, 또 하나만 소개하면 저희는 인천에서 지난해 이 무분별한 거리 현수막을 정비하는 조례를 최초로 제정해서 다 정비를 했습니다. 정말 짜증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이게 세계 5위, 6위 국가인데 온천지 정치 현수막으로 세상을 도배해 놓는 이런 참 후진 정치를 보여주는 이 대한민국의 민낯. 그래서 과감하게 조례를 제정을 다 해서 국회에서 이걸 이제 법을 좀 개정을 해서 조금 완화됐는데, 저는 이거 헌법소원을 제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국민 평등권에 어긋나는 부분이다. 이 정치적 특권주의가 바로 대한민국을 멍들게 하고 있다. 특권 얘기했으니까 하나만 얘기하겠습니다. 수도를 특별시라고 하는 나라는 지구상에 우리나라밖에 없습니다. 왜 서울은 특별시해야 됩니까? 한번 생각을 안 해보셨습니까? 더 나아가서 왜 조금 하면 특별도, 이 특권주의가 바로 우리를 잘못 방향으로 이끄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뭐 얘기를 하려면 한도 없는데, 제가 우리 총장님들께 말씀드리는 것은 정말 애쓰시고 우리 교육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건강하게 발전시켜 나가고 있는 데에서 존경을 마음을 전해드리면서 이제 우리 사회가 정말 가야 될 방향이라면 우리 이 하계 세미나 이런 데를 통해서라도 총장님들이 이제 공감을 할 수 있는 부분에서 같이 대응을 해서 이제 건강한 사회, 정의로운 사회, 진실이 좀 지배하는 사회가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은 이게 우리나라의 발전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시간이 없어갖고 제가 말씀을 드리지 못하는 걸 널리 양해해 주시고 인천에 오신 거 다시 한번 환영하고 또 여기 계시면서 좋은 추억과 함께 많은 영감을 얻어가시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제가 두서없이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만 앞으로 기회가 되면은 또 제가 우리 총장님들 잘 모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거듭 인천 오신 거 환영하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